옥수수? 그렇지, 그렇지. 옥수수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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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조금만 더. 그렇지. 우와! 우와! 네 시에 이 근처 와서 뺑뺑뺑뺑 돌다 보니까요, 벌써 여섯 시 돼갑니다. 조사님들이 좀 계셔서 안 계실 만한 곳을 <laughs> 찾아왔습니다. 아, 수심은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나오고요. 그림은 좋습니다. 뭐 수로니까 물색은 당연히 최고고요. 아, 서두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사짝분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은요, 제가 일단 양장리를 치고 왔거든요. 근데 이제 좀 조사님도 계시고 그래서 동오리를 넘어서 아무튼 물길 따라 왔습니다. 최근은 아니고요, 예전에 여기서 뭐 잠깐 짬낚을 한 흔적이 있네요. 보니까 낚싯대는 이공부터 삼이까지 다섯 대를 편성을 했습니다. 아주 짧은 데만 폈고요. 어차피 이 점 팔 칸이 이 수로 한 가운데 떨어집니다. 제가 지금 자리 잡은 곳이 수로 뭐 둠벙 아무튼 최상류거든요. 붕어가 여기까지 타고 올라왔을지 그게 관건입니다. 아직은 좀 이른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보면 모험이긴 한데 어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지렁이 세 대, 수상한 옥수수 두 대 지금 사용 중이고요. 역시 여기에 묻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누가 건들긴 한다. 오! 터졌다! 우와! 오! <laughs> 야, 저 그냥 살친 줄 알고요. 뭐가 까딱까딱 하더라고요. 근데 덜컹하네요. 오! 잘하면 오늘 대박 한번 치겠습니다. 기대감이, <laughs> 기대감이. 오, 아이고. 오! 그렇지. 오우야, 힘 좋다. 찌자비형을 막 키자마자, <laughs> 키자마자 나왔어요. 으차. 사이즈는 일곱 치 되겠네요. 일곱 치. 일단 지렁이에 나왔습니다. 그래, 붕어가, 붕어가 여기까지 올라오긴 올라온 것 같아요. 자, 아이고, 얼른 던지고 케미를 끼우자.
일단 붕어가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걸 확인됐으니까요. 조금 있으면 이제 큰 놈들도 나오겠죠. 저기 맞은편 갈대에 한 사, 사 칸 정도면 붙을 것 같은데요. 위에 전기줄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옥수수? 그렇지, 그렇지. 옥수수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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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조금만 더. 그렇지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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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게? 왜 이렇게 안 나와? 오, 진짜 좋다. 오! 대박! <laughs> 야! 월척은 훨씬 넘어 보이네요. 옥수수였어, 옥수수. 오, 안 돼, 안 돼, 제발. 이야. 그렇지, 이 맛에 내가 더 이거, 이 맛에 내가 뺑뺑 돌아다녔다. 자, 보이십니까? 월척은 되어 보입니다. <laughs> 옥수수로 바꿔야 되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아, 이거 체고가 좋아서 월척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다. 어우, 잠깐만 있어봐. 최고의 속은 것 같은데. 오, 힘쓴다. 잠깐만. 에이, 잠깐만요. 턱걸이는 안 되고요. 어디 보자. 아랫꼬리가 이십구 점 칠팔 되네요. 에이, 그래도 어딥니까? 아무튼 현재 올해 최대입니다. <laughs> 기분 좋습니다. 가라. 아, 옥, 옥수수로 다 바꾸겠습니다. 아이고, 수달이네, 수달.
에헤이, 뭔 수달이 여기까지 올라왔다냐. 아니, 바람도 안 부는데 물결이 <laughs> 일어나길래 뭔가 했더니 수달이 상류로 올라갔습니다. 에이, 새끼들. 수달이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붕어가 상류로 붙었다는 건데, 아까 제 좌측에서 뭐 이상한 소리가 계속 났거든요. 저는 새소리인 줄 알았더니 저쪽에 또 부들도 좀 있고요. 수달 소리였네요. 이제 수달이 쫙 위로 올라가서 저기서 소리를 내고 있어요. 그래서 입질이 없었구나. 이제 그러면 입질 들어올 것 같네요. 입질이 좀 올 것 같더니 뜸해졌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저 이 점 사 칸에다가만 지렁이를 한 대만 다시 <laughs> 끼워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조금 넘었고요. 아까 수달이 저쪽에서 난리치고 쑥 지나간 지 한 삼, 사십 분 지났습니다. 이제는 아마 입질이 올 때가 됐는데요. 기다려 볼게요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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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점 영 칸. 그렇지. 와, 말하기 무섭게 나온다. 말하기 무섭게. <laughs> 아이고, 이래서 시작, 오, 시작 괜찮은데요? 아, 이 점 영 칸에도 제가 좀 기대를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수심이 제일 깊거든요. 그래봐야 오 센티미터지만. 우와, 최고 좋다. 야, 빵빵한 붕어가 나왔습니다. 어디 보자. 아, 얘는 이십팔 센티미터네, 이십팔 센티미터. 오, 최고 좋다. 자, 방금 전에 수달이 지나간 지 삼십 분 정도 됐다 그랬지 않습니까? 그래서 <laughs> 나올 것 같더니 나왔어요. 자, 바로 보낼게요. 가라. 아유, 고맙다. 옥수수다, 옥수수.
하... 늦은 밤이 되어서는요, 깔짝 한번 하고 맙니다. 본신으로 이어지진 않고요. 아무튼 이곳은 독조라서 낚시가 가능했습니다. 제 좌우로 칠팔백 미터 이상은 낚시가 거의 불가능하고요. 어거지로 한다고 그래도 바로 위에 전기줄이 있습니다. 어, 이 자리는 좀 아래로 내려와서 낚시를 했습니다. 제가 양장리 본류부터 해서 오면서 뭐 수많은 지류와 가지수로를 다 훑어보고 왔습니다. 차로 후진해서 들어왔다 나가기도 했고요. 일행이 있었으면 아마 중간에서 그냥 했을 것 같아요. 역시나 독조라 여기, 여기서 낚시가 가능했고요. 하지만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요, 두 명, 많게는 세 명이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낚시하는 게 저는 좋, 좋더라고요. <laughs> 대물을 잡으면 만족도는 더 높지만요, 오늘처럼 꾼의 발길이 없는 곳, 아니면 무심코 지나치는 곳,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하고 결과물을 얻었을 때 오히려 성취감은 조금 더 높더라고요. 그런 면에서 오늘 낚시는 <laughs> 만족합니다. 이 기분 그대로 다음 출조 때까지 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